저쪽에 계신 분은 좀, 좀 스마일하고. 자, 여러분 오늘 특별한 날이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지금 이걸 보면 여러분들은 무엇일지 모르지만 까만 도자기 있습니다. 도자기를 한번 때리기 전에 비가 오면 뭐가 있어요?
우산.
우산.
오.
오.
어.
그 다음에 우리 젊은 사람들이 정이 많으면 열정이 치우치면 무슨 색이에요?
빨간색.
야!
와.
자!
오.
오.
여기에 도자기. 빨간 색이 두 장 있고 까만색이 두 장 있어요. 인간은 살면서 남자와 여자가 만나는데 같이 살다가 어떻게 하다 보면은 헤어져. 이래 지금 같이 있다가 이 사라지면은 돌아가면은 지금 이게 오늘 특별한 곳에 와가지고, 자, 여기서 에, 함께 같이 빨간색이 같이 있다가 살다 보면은 색깔이 바뀌어요. 바뀌다가 또 살다 보면은 또 다시 이혼했다가 또 다시 만나는 거예요. 이렇게 또 다시 만나는 거예요. 제가 이건 여러분들에게 이 선물로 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근데 이건 집에 가서 살펴보면 그 이유가 있어요. 한 바퀴 돌면은 색깔이 똑같이 묻히고 또 헤어지면 한 바퀴 돌리면 반대로 가는 거예요. 자, 이걸 제가 하나 드리겠는데 나도 한번 그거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 있어요?
나오세요. 이거 가져가셔서 이, 이 돌리면은 딱 똑같이 부서지죠. 거의 돌리면 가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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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아.
그 다음에 또 제가 여기 보면 링이 있는데요. 이 링이 여기서 보면은 자동적으로 떨어지면 떨어지죠. 다 떨어지죠. 근데 이게 안에 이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
오.
제가 이거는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여러분 인원수만큼 제가 이게 한 삼사십 개 되는데 이걸 제가 서비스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거.
안에 뭐 있습니까?
네.
없죠?
없어요.
뭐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세 개, 세 개가, 세 개가 들어갔죠? 근데 여러분들이 박수를 한번 치면 자, 이 똑같은 세 개인데 세 개 속에서 제가 전번에 여러분들에게 그 힌트를 드렸죠. 뭐가 쏟아졌어요? 쌀이 쏟아졌죠. 그래서 똑같은 세 개인데 세 개 속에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를 돌고 나면은 여기서 그 쌀이 나오는 거예요. 아. 이럴 때는 박수를 치죠. 좀 특별한 날이라고 해서 여러분.
오.
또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날이라고 해서 제가 만 원짜리 테이프를
뭐 날라와요?
자!
축하의 터지게 되었습니다.
야.